우현 거.
그해 여름.
어? 아!
야, 이거 뭐야?
어딨어?
야, 이거 뭐야?
야, 이거다.
저거 우리
아니. 영상이 좀 짧죠? 아, 다시 한번 볼까요?
아니.
다시 한번.
아, 뭐야?
아, 성종이랑 성열이 너무 빨리 지나갔다.
다행이다. 벗고 있어가지고.
야, 이거를 또 제가
와, 이거 진짜 와 대박이다.
예전에 이거 아이패드라고 하죠? 예, 그거를 큰 걸 갖고 가서 이렇게 찍었었던 기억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담겨 있어서
이거 진짜 7, 8년 전이에요. 이거 진짜.
7, 8년 전. 와.
저희랑 사장님이랑 단체로 여행 갔던 거 맞죠?
맞아요. 이게 푸켓인가? 그랬던 것 같은데.
맞아요. 성종이 그 맨 앞에 성종이 거에서 잠깐 멈출 수 있을까요?
뭔데? 영상 지금 여기 나와 있는.
아니, 벗고 있잖아.
맨 처음.
맨 처음.
전타 말고.
뒤로 와, rewind도 돼요.
아니, 그 나잖아.
빨리 넘기라고.
야, 어깨 진짜 좁았네.
성열이 형 뭐야?
야, 어깨 주먹이다, 주먹.
나는 다행이다. 금방
다시 뒤로 돌려봐 주시겠어요?
하지 마세요, 제발.
성종 씨.
맨 처음.
맨 처음.
그 틀기 전 그 성종이 그 이거 스크린 같이 나온 거.
예. 이거
아우, 여기 진짜.
지나갔다. 좀만. 야, 너 손이 왜 그래?
야.
아니, 여기 가리려고. 아니, 이게 깝깝해가지고.
애기다, 애기.
미리 가려져 있는데 또 가려?
아니, 이렇게 꺼야 돼서.
와.
이거 18, 19살.
자, 우현 씨 멈춰주세요. 잠깐만요. 우현 씨. 좀만 더 뒤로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아니, 나 저거 여전히.
오케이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누구야?
저예요. 저 아니에요?
누구야?
나 아니야?
우현이 형 같은데?
아, 남네 이거.
근데 우현이 형 수염자국 뭐야?
면도기 안 챙겼어. 뭘 또 그렇게 지적하니? 오케이, 자, 다음 컷 볼까요?
넥스트!